롯데리아에서 햄버거를 사가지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저 705번 됐을까요? 와, 뭔 짐이 몇 킬로 나오나? 410킬로. 지금 여기는 양양 남대천을 보고 엄청 정비를 해가지고 엄청 좋아져.
고프로 끄기.
고프로 끄지 마. 고프로 끄면 안 돼. 여기가 7번 국도입니다. 설레네. 이게 얼마만에 이렇게 장거리를 가는 건가.
지도 같았잖아.
편집. 코로나 때문에 다들 답답하신지 강원도로 많이 놀러 오셨어요. 눈 깜짝할 새에 벌써 8월달이네. 야. 자, 지금 여기는 양양공항. 이 설해원도 있고요. 형은 이 정도 장거리 뛰실 때 쉬었다가 또 가시나요, 형?
아니, 화장실 갈 때만.
그냥 한 방에? 역시 상남자. 양양 사람들이 체력이 좋아 보니까. 햄버거 냄새 참 참기 힘드네. 와.
아, 그러니까 이거 먼저 먹으면서 갈까?
아, 맞죠. 아, 안돼, 안돼.
아니, 한 10분이라도 빨리 갔으면 좋겠어.
누가 또 먼저 들어가서 또 헤집어 놓으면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때?
예. 아, 그럼 또 박사님 또 이상할 텐데 또.
그치.
앞에 보이는 건 해당화라는 꽃인데 이 열매를 먹을 수 있어요 또. 네, 도로변 옆에 와가지고 매연도 있고 해서. 근데 저 어릴 때는 이걸 막 먹었었어, 해당화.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좋은 뜻인 거죠, 형님?
좋은 뜻인 거지, 당연히.
좋은 뜻인.
그래서 아무거나 두두 씹어 먹는 애입니다.
<laughs> 아, 지금 이제 북강릉 IC로 진입합니다. 실제로 가보면 40cm는 그나마 좀 나오는 편이고 오늘은 한 20cm 예상한다. 띵동. 예. 와, 하늘 이쁘네. 뭔가 형 대물 날씨 같지 않습니까, 형님? 강원도에서 지금 여기 부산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아니, 아직 14km 더 남았어.
와, 여기 아우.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우리 동생.
감사합니다. 흰둥이, 우리 흰둥이 팀하고 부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청게를 잡으려고. 오늘 2%가 될지 호당이 될지 오늘 저거로 결정이 납니다.
난 널 믿어.
이따 물속에서 뵙겠습니다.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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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소리 지김. 시간 맞나? 시간 괜찮은 것 같아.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짱구야! 짓궂은 장난은 나에게 맡기세요. 이 세상 누구보다 자신이 있다고요. 이리 뭐야 모두 뭐야 양파를 먹어보렴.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부끄럽죠. 아빠, 아빠, 나는 인기 만점. 짱구야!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모두가 정신이 없네. 짱구는 대단하네. 짱구는 천재라네. 다음엔 무엇을 할까?
이 사이즈 봐.
이쪽에 집이 이쁘게 나온다.
응. 이 사이즈 어떻게 이렇게 커? 손 한번 넣어볼까?
이렇게 하면 존나 커 보여.
손 잘린다. 대박.
손가락 한번 넣어봐. 새로운 경험할 거야.
부산 찍고 다시 강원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